천로역정의 저자인 존 번연이라고 하는 사람을 여러분 다 아시죠? 그 존 번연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에게 뺄셈 덧셈의 시험을 치르게 하십니다. 조금 더 설명을 붙이면 하나님께서 빼앗아 가실 때에 합격을 하면 보다 더 많은 것을 주십니다. 그러나 더하여 주실 때 불합격하면 더 많은 것을 빼앗길 수 있습니다. 유명한 존 번연의 이야기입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의 아합 왕은 이방 여인 이세벨을 왕비로 맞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섬기는 바알신도 함께 모셔옵니다. 그래서 전국에 산당을 짓고 바알을 섬기게 했습니다. 아합 왕이 부인이 좋으니까 부인이 섬기는 이방신을 이스라엘 땅에 섬기게 한 것이에요. 이로 인해서 하나님의 노여움을 사게 된 북이스라엘에 3년 6개월 동안 심각한 가뭄이 오게 됩니다. 요새 우리 살고 있는 우리 지역도 가뭄이 너무 심해요. 여름에 장마가 지났는데도 비가 안 와서 너무 심각해요. 근데 이 가뭄이 3년 6개월 계속됐어요. 심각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에게 아합 왕에게 가뭄을 예언하게 하고 선지자 엘리야를 그릿 시냇가에 보내어서 까마귀를 통해서 떡과 고기를 물어다 주어 먹게 하십니다. 그러다가 그릿 시냇가가 마르자 하나님은 엘리야를 시돈 땅 사르밧 과부의 집으로 보내셔서 그 가뭄의 때, 그 흉년의 때를 잘 견뎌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엘리야 선지자를 인도하셨다는 얘기가 열왕기서에 있는 유명한 얘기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이 힘들고 어렵다고 혹 느껴지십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각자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안 힘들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거의 없을 정도로 많이 힘든 이 시대인데 오늘 우리의 삶이 어떤가요? 힘들고 어렵다고 느껴지십니까? 그렇다면 순수한 하나님 제1의 신앙생활을 내가 하고 있는지, 혹은 바알을 상징하는 세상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기는 혼합신앙 때문에 혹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내 신앙을 돌아보실 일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시간 나 자신의 영적 삶을 돌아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을 찾으셔서 영육간의 문제들을 해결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방법은 어떤 것이 우선이십니까? 여러분 잘 아실걸요? 여러분 생활하시는 동안 여러분의 인생의 방법론은 무엇을 우선시하고 살고 있는가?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방법이 우선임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대로 사는 복된 성도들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내용들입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계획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계획. 이보다 더 귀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계획을 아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 바로 앞쪽에 9절 말씀에, 오늘 본문은 아닌데 같은 단락에 있는 거죠. 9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아멘. 엘리야를 사르밧으로 보내어서 과부를 만나게 하신 것은 우연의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 일은 하나님의 계획하심이었습니다. 정확하고 빈틈이 없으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엘리야와 사르밧 과부 양쪽에 다 말씀하셔서 미리 움직여 놓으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이 사르밧 과부에게 이미 귀뜸을 해주신 거예요. 마음의 감동으로 주신 거예요. 그런 은혜의 사건이 이미 있었던 것을 기억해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미 여러분의 삶 속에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분명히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엘리야는 시돈 땅에 갔습니다. 그리고 사르밧 과부를 만났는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잘 알고 있는 엘리야 선지자인지라 사르밧 과부에게 요청을 합니다. 그게 오늘 본문 13절 말씀이에요. 거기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아멘. 우리가 성경의 이야기를 많이 알지만 이 말씀을 읽다 보면 벼룩의 간을 내먹지, 이런 속담이 생각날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리 봐도 엘리야의 요청은 무리한 요청 같아. 이럴 수가 있나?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이 어려운 사람. 우리 마음속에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사르밧 과부 앞에 놓인 시험은 빼기의 시험입니다. 지금 사르밧 과부가 만난 시험은 빼기의 시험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가지고 있는 재산의 일부만 요구한 것이 아니라, 가지고 있는 재산도 거의 없지만 가지고 있는 재산 몽땅을 내놓으라고 하는 불황당 같은 일이죠. 빼기의 시험. 마지막 양식을 먹고 죽어야 하는 사르밧 과부에게 그것으로 떡을 만들어 먼저 선지자를 대접하라고는 요청을 받은 것이에요. 우리 같으면 욕하고 저주하고 도망갈지도 몰라. 이 못된 선지자라고 저주를 퍼부을지도 모르겠어요. 이 무리한 요청을 왜 하셨을까? 여러분, 그렇다면 엘리야 선지자는 왜 이런 무리한 요구를 하였을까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너무도 유명한 본문의 사건인데 왜 그랬을까? 이유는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렇습니다. 사르밧 과부는 엘리야 선지자의 말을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자기에게 하심을 믿고 순종합니다. 사르밧 과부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기 자신을 전적으로 바친 여인이고 주의 종 앞에 자기의 것을 아낌없이 다 내어놓고 자신은 죽을 각오를 한 여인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분명히 아시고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것이 혹 무리한 요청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역사임을 믿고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사르밧 과부에게 임한 하나님의 축복은 오늘도 나의 삶의 현재화되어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런 은혜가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순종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보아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아는 것. 둘째는 순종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것. 엘리야의 어려운 요청 앞에 사르밧 과부는 순종할 수 없었지만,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말이 안 되는 일이에요. 순종할 수 없었지만 놀랍게도 참으로 어려운 순종을 합니다. 하나님이 이미 그 여인의 마음속에 감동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아, 하나님이 그러시더니 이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는구나 믿고 순종한 것입니다. 사르밧 과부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결단하는 모험적 신앙인입니다. 사르밧 과부는 자신을 희생할 줄 아는 믿음의 실천자였습니다. 사르밧 과부는 머뭇거리거나 미루는 자가 아닌 용기 있는 신앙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르밧 과부는 하나님께서 출제하신 어려운 뺄셈의 시험에 당당히 합격합니다. 오늘 올림픽에서 박인비 선수가 골프에서 금메달을 땄습니다. 골프 여제인 우리나라 박인비 선수가 9번째 금메달을 땄습니다. 대단한 일이죠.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골프 얘기를 하나 드리려고 생각합니다. 미국의 조지아주에 오거스타 내셔널 골프장이 있답니다. 이 골프장에는 매년 4월에 세계 골프대회가 열리는데 이 골프장의 13번 홀은 난이도가 높기로 정평이 나 있다고 합니다. 누구를 막론하고 13번 홀에 이르면 자동으로 기도하는 마음이 생긴답니다. 그래서 13번 홀을 아멘 코스라고 부른답니다. 아멘 코스.
12번 홀까지 선두로 있던 선수가 13번 홀에서 실수해서 순위가 완전 뒤바뀌는 일들이 너무 빈번해서 이게 마의 코스인 거예요. 그냥 벙커에 빠지고 그래서 순서가 뒤바뀌는 그 엄청난 코스. 그래서 누구든지 그 자리에 오면 기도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멘 코스. 여러분, 사람의 인생을 살아가지만 그 누구도 전문가는 없습니다. 우리 중에 인생의 전문가가 누가 있습니까? 누군가를 상담해 주는 사람도, 유명한 상담가도 자기 앞길을 알 수가 없어요. 사람은 누구나 같아. 인생의 전문가가 한 사람도 없어요. 딱 한 번 살아가야 될 인생이기 때문에 그 인생길이 다 서툰 거예요. 우리의 인생 여정과 신앙생활에서 언제 어디서 13번 홀을 만날지 몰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뺄셈의 문제를 내실 때 사르밧 과부처럼 순종의 답을 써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려운 세상살이에서 결단을 내려야 할 순간이 있으시다면 믿음으로 더욱더 과감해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미국의 남북전쟁 당시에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한 남자가 남쪽과 북쪽의 경계선에 살았습니다. 남북전쟁 때 전쟁의 경계선에 사는 거예요. 그래서 충성심도 둘로 갈라져 있어요. 어느 때는 남군 쪽에 있다가 어느 때는 북군 쪽에 있다가 카멜레온처럼 바뀌는 거죠. 남군이 세어지면 남쪽에 딱 달라붙고 북군이 세어지면 북쪽에 달라붙고 경계선에 사니까. 그것 때문에 고민이에요. 날마다 스트레스 받는 거죠. 그러던 어느 날 그에게 기발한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너무도 기발한 생각이 떠올랐어요. 그렇지. 아래에는 남군의 회색 바지를 입고 위에는 북군의 푸른색 상의를 입으면 되겠구나. 옷을 그렇게 입기로 번뜩 지혜가 떠오른 거예요. 그렇게 입고 살았어요. 얼마 후에 하필이면 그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 남북군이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어요. 그런데 전쟁 중인데 북군은 그가 입은 회색 바지를 향하여서 총을 쏘고 남군은 그가 입은 푸른색 상의를 향해서 총을 쏘았다고 합니다. 이 남자 어떻게 됐을까요? 그냥 벌집 돼서 죽은 거죠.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중간지대에 머물러서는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신앙생활에 중간지대는 없어요. 회색인간 절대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확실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기독교인들은 하나님께서 빼기를 하셔도 순종해야 되고 더하기를 하실 때에는 겸손하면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오늘도 내가 서 있어야 할 신앙의 자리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은 잘 아십니다. 내가 서 있어야 될 신앙의 자리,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어요. 확실한 기독교인은 말씀에 순종하여 빼기를 잘하는 사람입니다. 평안과 축복을 누리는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살아가는 일입니다. 성도 여러분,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순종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유일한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날마다 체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우리가 생각할 하나님의 방법은 결국 기적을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사르밧 과부에게 향한 명령의 후반부 말씀을 보시면 14절 말씀인데요. 14절 말씀도 함께 읽어봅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다 들려주신 말씀이에요. 그래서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에게 얘기를 탁 한 거예요. 확신 있게 하나님이 약속하셨다. 딱 얘기한 것입니다. 사르밧 과부는 아무런 의심 없이 선지자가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그랬더니 정말 가루통에 가루가 마르지 아니했고 기름병에 기름이 마르지 아니하는 기적을 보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기적은 하나님의 실제를 보는 창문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으로 순종하는 자들의 삶에 기적을 보여주십니다. 사르밧 과부는 비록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시돈 땅. 사르밧 과부는 이방 여인이었지만 순종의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영접하게 되었어요. 놀라운 은혜의 일입니다.
기적은 믿음의 우등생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상입니다. 사르밧 과부의 가루와 기름은 저축함으로 많아진 것이 아니라 소비함으로 많아졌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기독교의 역설적 진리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뺄셈의 문제를 주심은 그것 아니고서는 도저히 얻을 수 없는 상을 주시고자 함임을 믿고 나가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한 젊은이가 선교사의 꿈을 꾸면서 모든 신학과정을 마쳤습니다. 그런데 선교사로 나갈 준비를 하던 중 교통사고를 당해서 한쪽 다리를 절단하게 되었습니다. 의족을 하게 된 그는 하나님께 울부짖습니다. 하나님, 제가 선교사가 되겠다는데 어찌해서 제 다리를 가져가셨습니까? 주를 위해서 평생 살겠다고 다짐하고 공부하고 이제 훈련 다 마치고 선교사 나갈 준비를 하고 있는 이때 왜 하필이면 교통사고 당해서 건강한 제 다리를 가져가셨습니까? 기도할 때마다 부르짖고 따지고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드디어 선교사 모집 광고를 보았습니다. 그는 설마 나 같은 사람이 될 수 있을까 하는 마음이 더 많았지만 신청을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합격했습니다. 그래서 아프리카 선교사로 가게 됐습니다. 아프리카의 선교 활동을 하던 어느 날 그런 식인종을 만나서 죽게 되었습니다. 식인종들이 그를 잡아먹으려고 달려들 때 어떻게 할까 하다가 문득 그의 의족인 고무다리를 쑥 빼서 식인들에게 던졌습니다. 그러자 식인종들은 그것을 뜯어 먹어보더니 아무리 먹으려도 먹을 수가 없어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그들 생각에 아, 이 사람은 사람이 아니고 신이구나 생각이 되어서 그 선교사 앞에 넙죽 엎드려서 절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제서야 선교사는 자기의 다리 하나가 없어진 까닭을 깨닫고 남은 한 다리도 하나님께 바치겠다고 서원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뺄셈에는 반드시 원인과 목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신앙인 된 우리들만이 고백할 수 있는 위대한 고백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적을 주시기 위해 먼저 뺄셈 공부부터 시키십니다. 하나님의 뺄셈 앞에 불평하지 마십시오. 뺄셈 앞에 원망하지도 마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그 뺄셈을 통하여서 준비하신 기적을 체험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제하신 뺄셈 앞에 우리가 무릎 꿇음으로 풀어나가길 원하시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없어지고 떨어져 나간 것 때문에 가슴 아파하지 마십시오. 세상 삶이 어렵고 힘들어도 영적 뺄셈을 잘 하십시오. 여러분, 뺄셈 앞에 마귀의 시험에 들지 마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에 사는 우리들 일들이 너무 다양합니다. 너무 많은 일들을 만나요. 상상도 못한 일들을 만날 때도 있어요. 내 앞에 하필이면 왜 이런 일을 만나게 하십니까? 답답하고 이해 안 될 일들도 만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언제나 그 여러 일들 가운데서 언제나 하나님의 방법을 택하십시다. 그게 우리의 일이에요. 하나님의 방법을 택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이 가장 먼저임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우리에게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오늘 예배한 우리 모두에게, 여러분 삶의 현장에 아픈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방법을 먼저 선택하심으로 우리가 이룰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이 기적 같은 주의 은혜로 채워지고 회복되고.